리딩그라피 레벨3 25번째 지문 함께 학습해 볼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나오는 이 침이 음식 맛을 우리가 인식하는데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자, 본문 읽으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Saliva is more than just a liquid in our mouth. 침이라는 애는 단지 그냥 어떤 액체 이상입니다. 우리 입속에 있는 어떤 액체 이상입니다. 그냥 있는 게 아니야. 뭔가 특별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겠죠. It helps us taste food and enjoy flavors. 이 침이요, 도와줍니다. 우리가 음식 맛을 느끼고 음식을 맛보고 enjoy flavors, 풍미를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미콜론은요, 접속사의 역할을 대신한 겁니다. 뭐 이것은 and나 또는 because 정도의 어떤 접속사를 대신하고 있구나. 어때요? And, because 쓰는 것보다 간결하죠? 깔끔하잖아요. 그쵸? 왜 그냥 단지 그냥 이 단순한 액체 이상이라고 하냐면 봐봐요. 도와주거든요. 누가 뭐 하게요? 우리가 음식 맛을 느끼게. 그리고 또 뭐 하게요? 그렇죠. 풍미를 맛을 즐기게. 우리가 맛보고 우리가 즐기는 거죠. 즉 enjoy 이하는 또 다른 목적어 보어라는 겁니다. 왜 해석해 보면 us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이잖아요. 이해되셨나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를 제시했어요. 침, 아하, 우리 음식 맛을 보는데 도움을 주는구나. 조금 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ough it is 99% water, 침이 비록 99% 물로 이루어져 있지만 it has a big effect on how things taste. 이 침이 말이에요. 침이 말입니다. 어떻습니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뭐예요? 그래요. 음식이 뭔가 어떤 뭐랄까 음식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어떤 그래 음식이라고 할게요. things를 음식이 어떻게 맛이 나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게 대조의 부사절은요, 주절과는 반대되는 내용을 표현함으로써 주절을 더 뭐하는 부각시키고 강조하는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99% 물이라면 뭐 특별한 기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과는 반대. 어떻대? 음식이 말이야 어떻게 맛이 느껴지는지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
잠깐 밑으로 내려갔다 올까요? 그래요. Though, although, even though 대조의 부사절이죠. 주절과는 반대, 대조되는 내용을 표현함으로써 주절을 뭐한다? 주절을 강조하는 효과를 발휘한다. 오? 예상하지 못했던 내용을 접하게 만드는 거지. 큰 영향을 미친대. Have an impact on, impact on 요 자리에요. 다양한 표현들 쓸 수 있습니다. Impact on, influence on 요렇게요. 정리해 두시고요. 전치사 on 뒤에는 이렇게 의주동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명사 자리에 안긴 의문문, 간접 의문문 또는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다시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it mixes with food and allows us to taste sweet, salty or sour flavors. 그래요. 이 침이 어떻냐면요. 역시나 이 침이요. 음식하고 섞여요. 그리고는 뭐합니다. 그리고는 allows us. 우리가 뭐하게 해주냐면 맛을 느끼게 해주는 거야. 달콤한 맛, 짠 맛 또는 신맛을 느끼게끔 해주는 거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대부분은 이렇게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형태로 to부정사 많이 쓰죠. 게다가 침은요, 바뀐대, 변한답니다. 침이 변한다는 뭐 추가적인 사실을 표현하는데요. 선생님은 얘를 moreover도 괜찮지만 as a result, 인과관계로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봐봐. 아, 우리가 음식 맛을 느끼게 해주는데 왜? 침이 바뀌기 때문인 거야. 선생님은 그래서 아, 여기 moreover보다는 선생님은 읽으면서 왜 moreover지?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인과관계를 표현해주는 as a result, consequently, therefore 이런 게 어떨까? 그냥 선생님 생각입니다. 어쨌든 침은 바뀌는데요. depending on은 두 단어짜리 전치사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이거야. 뭐에 따라? 또 이렇게 전치사 뒤 명사 자리에 의문문이 안겼어요. 의주동으로 어순이 바뀌어요. 무엇을? We eat. 우리가 먹는지에 달렸다. 먹는지에 따라서 침은 바뀐다. 뭐 99%가 물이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바뀔까 싶은데 얘가 뭔가 바뀐대요. 자, 실험으로 뒷받침해 줍니다. 한 실험에서 when rats were fed, 쥐에게 먹여졌어. feed는 누구에게 먹이를 주다인데 근데 자, 이렇게 수동 표현을 썼어. 왜? 쥐가 먹이를 주는 주체가 아니라 받아 먹는 대상이라서. 쥐에게 먹이가 주어졌어. 어떤 먹이냐면 쓴 음식. 그랬을 때 their saliva changed. 그들의 침은 바뀌었고 and they started to accept the taste. 그리고 그들은요, 맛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쥐가. 그 말은 아니, 사실 쓴 음식을 누가 좋아하겠어. 우리도 싫지만 쥐도 싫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 쥐들의 침에 어떤 뭔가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정확히 선생님도요. 뭐 화학 물질이 바뀌었을까요? 뭐 조성이 바뀌었거나 그렇죠? 어쨌든 바뀌었대요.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아니 이 쥐들이 이 쓴 음식을 받아들이게 만들었다는 거야. 그 말은 우리가 아, 침이 이 쓴맛을 인지하는데 영향을 미쳤다. 맛을 느끼는데 영향을 미쳤다라는 결론에 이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여기까지 실험 결과는요. 다시 한번요. 침은 우리의 쥐의 뭐 생명체의 음식 맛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어떤 내용을 뒷받침하는 거겠죠? 아, 물론 말이죠. 자, A, B, C, D, E는 왠지 이거 흐름 어색한 거일 것 같아요. 그쵸? 물론 rats aren't people. 그래요. 뭐 쥐를 대상으로 했고요. 실험을요. 사람은 아니죠. 뭐 그래요. 이 실험의 한계점을 얘기는 합니다. 하지만 researchers think our saliva, 우리의 침도 works in a similar way. 비슷한 방식으로 작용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즉 무슨 말이야? 우리 사람도 역시나 이 음식을 우리가 맛볼 때 침은 뭔가 바뀌고 침이 음식 맛을 받아들이는데 영향을 미칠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야, 지금. 예를 들어 자, 특정한 어떤 음식 얘기 나왔잖아요. 예시입니다. If we eat broccoli all the time. <laughs> 자, 여러분들 브로콜리 맨날 먹으면 어떨까요? 사실 힘들 거야, 처음은. 그런데 맨날 먹잖아요? 그럼 브로콜리가 won't taste bad to you. 너에게 그렇게 맛이 막 형편없지 않을 거라는 거야. 나쁘지 않을 거라는 거야. 왜? 침이 뭔가 바뀌면서 이 브로콜리의 맛을 변화시키는 거지. 그치? 우리 그렇잖아요. 흰 쌀밥만 먹을 때 처음에는 별맛 없다가 계속 먹다 보면 이게 달짝지근해진단 말이지. 그지? 침하고 섞이면서 침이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거 맞아요. 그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if절에는요. 미래일지언정 여기다 미래 형태로 동사를 표현하지 않아요. 현재 형태로 표현합니다. 왜요? 주절에요. 주절에 이렇게 이미 미래를 표현하는 조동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됐어요? Researchers hope to make healthy foods taste better. 자, 연구자들은 희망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때 make는 지금 사역동사로 쓰였어요. 건강, 몸에 좋은 음식이 어떻게 되도록 만든다? 더 좋은 맛이 나도록 만들길 바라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By ing, by ing, ing. 동명사 덩어리 여기까지야. 연구함으로써 이러한 상호작용을, 침과 음식 사이에 이러한 상호작용을 연구함으로써요.
그렇지. 사실 한약 먹기 되게 힘들잖아. 근데 이 관계만 우리가 상호작용을 정말로 정확하게만 파악하고 이해해서 잘만 응용한다면 한약도 막, 오, 막 벌컥벌컥벌컥 들이킬 수 있게, 그치? 맛있는 그런 어떤 음식으로 만들 수 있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 자, 계속해서 Saliva is unique for each person too. 침은 사람마다 독특하다. 뭐 이거 조금 어색하지 않아요? 그죠? 침이 음식 맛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얘기를 해줘야지. It may lead to new ways to encourage healthy eating. 그리고 말이에요. 그것이. 그래요. 이 it는 요걸 얘기한다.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 연구하는 거야. 침과 음식과의 상호작용 연구. 이것이 새로운 방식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는 거야. 어떤 방법? 그렇지. 건강한 식습관. 이거를 권장하고 도모하는 새로운 방법들로 이어질 수도 있겠다는 거지. Encourage 하면은 독려하다, 촉진하다, promote, 증진시키다 이런 단어로 바꿔줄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제목은 누가 될까요? 어떻게 침이 음식 맛에 영향을 미치고 또 이거네요. 그렇죠? 침은 사람마다 다르다. 아까 흐름 어색한 문장이 있었는데 그것과 관련된 거잖아요. 관계없어요. 그죠? 자, 건강한 식습관을 독려하는 방법. 이 상호작용을 안다면 가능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중심 내용 아니었고요. 어떻게 이 야채를 즐길 수 있는가, 그 방법에 관한 연구. 뭐 이런 거 없었어요. 그쵸? 왜 침은 중요한가? 우리의 건강에. 아예 침과 음식 맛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넘어갑니다. 흐름상 어색한 거 아까 다섯 번째였었죠? 그쵸? 예. 아, 맞습니다. 2가 틀렸습니다. 침은 돕는다. 우리가 음식 맛을 뭐하게? 맛보게. Taste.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리고 어떻다? 얘가 달라진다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쵸? Changes, varies 이런 단어 써주시고요. 뭐에 따라 무엇을 우리가 먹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먹는 것에 따라서 what은 무엇도 괜찮고 막연하게 것으로 해석이 되네요. 관계대명사입니다. 연구자들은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을 사용하기를. 뭐 하기 위해서죠? To make. 그래요. 어떤 음식을 더 맛이 나게? Healthy 아니었나? 그치? 몸에 좋은 음식들을 더 좋은 맛이 나도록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 지식을 사용하길 바라고 있답니다. 자, 대조의 부사절은 주절 강조라고 했어요. 셔츠가 약간 비싸지만 그는 그것을 구입했어. 아, 비싸면 안 사야 되는데 예상과는 반대로 구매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깜놀했죠? 좋습니다. 이렇게 주절을 강조하는 효과를 발휘한다. 정리하시고요. 끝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